이 사람이 애쉬 미르구만.
이 침묵이 아이코라 말로는 사령관 에, 누구더라? 에, 하여튼 전능자라는 것을 공격할 계획이라던데. 데이터도 없이 무슨 계획이야? 하지만 이곳에는 오래된 행성 간 방어 네트워크가 남아있지. 그걸로 전능자의 파괴력을 알아봐야겠어. 그 다음 자발라에게 그 계획이 잘못된 이유를 알려줘야지. <laughs> 재밌게나 있겠군. 그렇다고 귀중한 연구 기회를 낭비할 수는 없지. 그러니 자네가 내 조수가 되어줘야겠어. 시작해. 시간 낭비 말고.
조수가 되어달라. 자, 무기를 받을 수 있는데 점사의 두 번째 타임에 높은 데미지를 가합니다. 폭발합니다. 핸드 캐논이네. 아, 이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갖고 싶은데. 음, 와우. 어, 저, 아, 아, 이, 이, 그, 지, 보려고 그랬는데, 씨, 먹으려던 게 아니라, 씨. 아이씨. 아, 나 저거 가지려고 그랬는데. 블랙홀, 가- 블랙홀 가지려고 그랬는데. 하, 빡친다. 아, 빡친다, 빡쳐. 플레이 미숙 이런 결과를. 혹시 모르니까 이건 다 받아가야겠다.
수호자.
이건 현상금은.
그걸로 만족하게.
그냥 하다가 자동으로 깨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 빨리 가게, 헌터.
오호. 새로운 총이에요. 블랙홀을 써보고 싶었는데 클릭 믹스로 써야 되는 핸드건. 아, 음? 얘네 또 불에 약한가? 넘어가야 되는 건가? 싸우고 있는데. 아, 얘네 걔네구나. 고블린 애들이구나. 빠르게 퀘스트를. 나 그냥 갈 수 있는 거 뛰어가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설마? 코앞이네.
뿅. 핸드건. 전쟁 지능 금고 찾기. 아까 못 뜨는 건 뭐야? 사람이라서 되는 건가? Let's go. 불이겠고. 금고를 찾아라. 오, <laughs> 뭐야, 깜짝이야. 아, 태워주세요. 사람 많다. 원, 투, 쓰리, 포. 저거 이동은 무조건 랜덤인가? 내 걸 가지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다들 알다시피 자발라님은 전능자를 공격할 계획이야.
전형적인 타이탄 바보군. 이렇게 생각했겠지. 아, 가울에게 태양 파괴기가 있다고? 계획 따윈 필요 없어. 그냥 박치기로 와.
절박한 거야, 애셔. 자발라님은 진짜로 죽을 수 있다는 걸 잊어버리셨어.
음.
에너지 채광 현장의 중심으로 가게 수호자. 우린 행성 간 방어 네트워크의 일부인 전쟁 지능으로 전능자를 스캔할 거야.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굴복자와 백스도 접근했네.
놈들은 신경 쓰지 말게. 나중에 처리하면 되니까.
어, 과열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디로 가라고요? 여기군요. 아, 얘네 가슴이 핵이었지. 한 번에 잡으려고 좋아했네.
어디로 가야 돼?
아이코라, 다른 드릴을 찾았어요. 꽤 커요. 아주 크다고요.
아, 이게 드릴인가?
좋아. 그 드릴이 전쟁지능 금고의 입구를 뚫었네. 스캐너는 그 안에 있고.
빛을 되찾아서 내가 나만 목숨이 많은가 보다.
알았어요. 어서 드릴 제어판을 찾아서 치워보죠.
그래서 다들 쫄아있는 거야? 음. 폭발. 탄열만 없어서. 어? 뭐야 이건? 저런 스킬 있는 거 몰랐는데? 이렇게 체젠이 늦게 되는 거 같지? 옷이 바뀌어서 그런가?
공격이 들어왔지만 아직 드릴이 길을 막고 있어요.
음흠.
하, 정말이지 놀랍도록 성가시게 안전수칙을 준수했군.
저 기지 안 어딘가에 수동 제어기가 있을 거야.
아, 저기에요?
저 근시안적이고 무지한 붉은 군단이 전쟁 지능 금고로 들어가고 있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니 정말 놀랍군.
놀랄 일이 매일같이 일어나지.
여긴 에너지가 치솟고 있네. 비활성 중성 미자는 다섯 배가 됐고.
굴복자를 조심하라는 뜻이야. 통역가를 고용해야겠어요, 쇼.
쟤네가 나온다는 뜻이었군. 도착. 뭐야 저건? 이런 총 들고 다니면은 약간 레이식 같단 말이지. 아, 저걸 못 부시네. 어?
응? 뭐 힐 주는 거야 저거? 면역? 이건 또 몰랐네. 소리가 막 나는데. 어, 뭐였지? 아, 호호호. 아하, 투명이구나. 아, 장전이 너무 뭐하구만. 면역이라. 이것도 면역이신가요? 종족도 다른 애들이 막 영혼이 없으니까 막 서로 커버를 잘해주네.
잘했어요. 이제 수동 제어 장치를 찾죠.
찾았어요. 찾았다고요?
드릴을 작동시킨 것 같아요.
좋아. 드릴로 돌아가서 전쟁지능 금고로 들어가게. 전능자를 공격하겠다는 부부젤라의 계획을 어서 막고 싶으니까.
어... 어, 너무 쫄았어. 뚜뚜뚜. 오, 얘. 그렇다면 이 안에다 음... 어, 쟤 개구나. 자원 뭐 주나? 면역은 없다.
그런데 전쟁 지능이 정확히 뭐죠?
뚜뚜뚜.
미지의 존재로부터 인류를 지키기 위해 개발된 일종의 인공지능이지.
음흠. 인공지능이라.
와, 드릴이 작동해요.
뭐? 어서 들어올려. 전쟁지능 금고가 붕괴되기 전에.
음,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뭐야? 약간 영문을 모르고 얼타고 있어. 조금. 아, 이게 크레인이야? 어, 아, 이거 되나?
이제 됐네요. 전쟁 지능을 찾아보죠.
와우. 자, 그리고 위치만 확인하고. 어, 이거네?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애셔, 마이크로, 금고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laughs> 뭐야? 저기 아, 다음에 안 되나 본데? 다음엔 안 되는 것 같소. 저기로 가야 되네. 난 바닥에 되는, 다, 닿아도 되는 줄 알았는데.
재미있겠군. 자발라에게 이렇게 물어보겠네. 전능자의 파괴 능력을 제타줄 단위로 예상해 줄 수 있겠나? 그러면 이렇게 답하겠지. 그럴 수 없네, 애셔. 난 무모한 바보니까.
애셔 말은 무시하게. 전쟁 지능을 찾고 네트워크에 재연결하면 나머지는 우리가 처리하지.
뭐에 맞는 건지 모르겠어. 어, 피 많이 나는데? 이게 피격이 뒤에서 뜨니까 되게 뭔가, 뭔가 헷갈린다고 해야 되나? 거진 다 맞네, 한 대씩. 이제 세게 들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전쟁지능 네트워크에 재연결하여 원격 스캔을 시작합니다.
그래, 연결이 이루어진 게 보이는군.
잠깐만요. 굴복자요.
굴복자야. What the? 아, 이건 에바지. 얘를 데려오는 건 에바지. 와, 미친. 피젠, 피젠. 젠, 젠! 어디였어? 뒤. 뭐, 쟤를 데려와 주냐? 근데, 이 굴복자 애들은 전부 다 머리가 핵인가 본데, 빠르게 정리를 해주고, 피 한번 채워야겠다. 으... 채우고, 정리 빠르게 하고, 때리도록 합시다. 누워라. 오케이. 뭐야, 사, 사라졌어.
아, 스캔 상태는요?
안 좋아. 전능자는 태양의 자기다발 튜브의 조화 공명과 불가분 관계로 묶여있네.
네?
자발라님이 전능자를 폭발시키면 태양도 날아갈 거야.
오, 오, 들어갈 수 있나?
이 사실을 당장 알려야 하네.
어? 뭐, 들어간 거 아니지? 자연스럽게 임무가 끝난 거지? 우주로 가진 줄 알았네.
다시 말해보아라, 대변자여. 너희 수호자에게 빛이 부여된 이유가 뭐지? 그런 힘과 불멸성의 대가는 무엇이냐?
헌신, 자기 희생, 죽음.
죽음이라. 설명해보아라.
헌신은 용기를 고취하고 용기는 희생을 불러온다. 희생은 죽음으로 이어진다. 그러니 어디 한번 죽어봐라.
헌신, 희생. 나는 낙오자로 태어났다. 약자였지. 기갑단이 의뢰 그렇듯 구석으로 내팽개쳐져 죽음을 기다렸다. 나처럼 명예를 잃은 늙은 학자가 날 받아들였다. 그는 내 안에 잠들어 있는 힘을 보았다. 그가 나를 길렀다. 나를 가르치고 훈련시켰다. 그 대가로 나는 그의 복수를 위한 도구가 됐다. 그를 저버리고 망가져버린 제국에 대한 복수. 배척, 조롱, 고문. 그게 날 강하게 만들었다. 날 그저 받아들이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영광을 주었다. 이 가면 아래에는 대변자여 헌신과 희생의 얼굴이 있다. 나는 강제로 빛을 차지하진 않겠다. 그건 실패를 인정하는 꼴이고 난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자, 이젠 내가 왜 선택받아야 하는지 알겠나?
이제 알겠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겠다.
목성 위성에서의 작전이 성공했네. 우리가 완성되면 빛을 추출하는 작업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준비가 끝날 거야. 도미누스, 우리가 목표로 했던 모든 것이 이제 우리 차지네. 남은 것은 자네의 말 한마디뿐이야. 아니, 이건 옳은 방법이 아니다, 옛 친구야. 하지만 이 방법뿐이라고. 유일한 방법. 내겐 아니야.
음, 되게 애매하네. 갑자기 얘 친구라고 표현한 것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 둘이 갈등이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애매해졌어요.